다운펌 광고인척 랩으로 감싸고 존나 패기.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 다슈포맨 울트라 본드 젤 다운펌입니다. 이게 빠르게 뜬 옆머리를 가라앉혀준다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원식씨에게 제가 이 제품을 질러보겠습니다.
이거 하면 어떻게 되는데?
좀 촥 가라앉고 여기 이런 머리도 될 수 있고.
차은우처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일단 장갑 끼겠습니다.
빨리빨리 해주세요.
예, 잠시만요.
예, 롤 큐 돌려야 됩니다.
근데 원래 그 다운펌 하고 싶어 했잖아요.
뭐 하고 싶어 한다고 모델료를 안 주는 건 아니에요. 그럼 나는 뭐, 어? 연애 하고 싶은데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다르지 않을까요?
몰라 몰라, 싫으면 안 하면 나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도와주세요.
머리 상하는 거 아니지?
머리요? 아니. 이거는 금방 끝나요. 20분? 네.
너무 야해요 방금.
뜨는 옆머리. 이제 랩으로 감싸줘야 돼요. 그래야 또 빠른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잡고 있어주시겠어요? 네. 그래서 떼드려야지.
이렇게?
네, 떼드려야지.
야야야야, 숨이 안 쉬어지잖아. 야야, 숨이 안 쉬어지잖아.
<laughs> 단단하게 하면 단단하게 할수록 좋거든요. 오, 벌써 지금 많이 가라앉았어요.
야, 이러면 또 숨이 안 쉬어지잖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까 보니까 10분 기다리라 했거든요. 지금 몇 시지? 시간 좀 보고 올게요. 9시 18분이니까 28분까지 기다려볼게요.
야, 이거 왜 이렇게 따갑냐?
아, 이게 원래 다운펌 약이 뭐 탈색, 염색 약 중에서 제일 센 게 다운펌 약이에요.
아, 그래?
네, 자.
아, 뭐야?
아니, 약 효과가 잘 들어가면 때려야 된다 그래가지고.
아니, 아.
아, 살살, 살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아, 여기를 왜 아, 이상한 거 하지 마, 그냥.
아예 그냥 알았어, 알았어.
거품만 딱 깔끔하게 하면 돼.
이렇게 안마까지 해주는 미용실입니다.
시원해.
이제 벗어도 될 것 같아요. 어우, 답답하시죠? 그때 땀을 많이 이렇게 흘리셨네.
짜잔. 일단 지금 너무 척 가라앉아가지고 약 효과 때문인가? 거울 한번 보실래요? 지금 어떤지?
근데 확실히 다른 다운펌 그런 거보다 벌써 효과가 있다는 거는 이게 좀 괜찮아.
네.
근데 약이 좀 세서 딱, 오, 이거 완전 내려.
네.
뭐야 이게? 이거 씻고 와야 되는 거야?
네, 약이 남아있는 거예요. 약이 노란색이 보시면 알겠지만.
근데 지금 딱 보시면은 머리 완전 착착 가라앉았죠. 제가 이제 한번 씻고 와보겠습니다. 오야, 진짜 괜찮은데 다운펌 하니까? 아니 얼굴이 좀 작아 보이네. 뭐지? 왜 계속 노랗지 여기? 뭐야? 이거 왜 이래?
뭔가 잘못된 걸 깨달은 원식.
이거 왜 이래?
아, 맞다. 아니, 다운펌 약 안에 내가 탈색약 넣는 걸 깜빡했었네.
다현이 사소한 실수를 저질렀다.
아, 존나 잼민이 같잖아.
원식은 다현이 밉다.
아니, 멋있는데?
이거 얼마나 가는데 이러면?
이거 잘라내야지 뭐.
그런 말을 쉽게 하는 새끼가 어딨어.
붉은 카리스마 민호.
광고부터 구라였구나.
그럼. 오, 멋있어. 형 이제 소개팅 당하면 뭐라 그럴 거야? 옆에 머리 왜 그래요? 이렇게 하면.
아, 브릿지 넣었습니다. 매직키드 마술.
이렇게? 이렇게.
그 계속 흔들어 보시겠어요?
예.